잠시 후에 남자 초등부 육 학년부 팔백 미터 결승전이 펼쳐지겠습니다. 아, 광민재, 문세영, 김상윤, 김태산, 김강석, 김성은, 박종훈, 박기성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일 레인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울산 농서초의 광민재 선수입니다. 이 레인 충남 당진 원당초등학교 문세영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삼 레인입니다. 강원 원주 반곡초등학교의 김상윤 선수가 출격합니다. 충남 한울초등학교의 김태산 선수는 사 레인을 배정받았습니다. 오 레인 화순초등학교의 김강석 선수 출격합니다. 오 레인이었고요. 육 레인 경기 군포 양정초등학교 김성은 선수입니다. 칠 레인 경북 다산초등학교의 박종훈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여기는 네, 네, 박기성 선수까지죠.
마지막 팔 레인 서울 강신초의 박기성 선수입니다. 네.
여기는 사 레인의 충남 한울초등학교 김태산 선수가 올해 케이비에스배 육상대회에서 은메달을 땄고요.
네. 네.
그리고 오 레인의 김강석 선수도 기억이 납니다.
네.
어, 소년체전에서 동메달을 땄죠.
네.
전남 화순초등학교.
예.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팔백 미터 남자 초등부 육 학년부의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십 미터까지는 separate 코스를 달려줘야 됩니다.
네.
어, 충돌을 예방하기 위해서 자기 코스를 달리다가, 자, 지금 이제 백이십 미터 지점 여기죠.
네. 자, 네, 노란색 표시가 보였는데요.
지나면서 이제 오픈 코스로 들어옵니다.
자, 지점을 지나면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이 팔백 미터는 자리를 잘 잡아야 돼요.
네.
일명 그 박스 안에 들어가면 탈출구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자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
네.
자, 멀리 아웃코스로 이 레인을 쭉 달리다 보면은 한 바퀴를 칠 미터를 더 달리게 되는 거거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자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
자, 따라서
그래서 지금 올림픽 같은 이제 팔백 미터를 육상의 격투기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네. 레이스 운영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팔백 미터는. 자, 선수들이 아주 촘촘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가장 선두로 달리고 있는 선수는 강원 원주 반곡초의 김상윤 선수의 모습인데요.
네. 그 옆에는 바로 김태산 선수가 함께 레이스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함께 바짝 뒤쫓고 있는 형국이고요. 백구십삼 번 달고 있는 박종훈 선수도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인데요, 이제.
박종훈 선수도 춘계초등대회 때 동메달리스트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결승전인 만큼 쟁쟁한 선수들이 모두 나와 있고요. 과연 이번 대회 육 학년부 남자 초등부 팔백 미터의 어, 금메달은 어떤 선수가 차지할지.
네. 김상윤 그리고 김태산 순서대로 지금 뛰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김상윤, 어, 지금 선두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박종훈 선수.
바뀌고 있습니다.
자, 스피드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네, 지금 김강석이 나오고 있고요.
네.
네.
지금 박종훈 선수가 선두죠.
야, 몰라요, 경기. 화순초의 김강석이 어, 스퍼트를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순위가 바뀌죠. 이 위가 바뀌었습니다. 자, 충남 한울초등학교 김상, 김태산, 화순초의 김강석.
자, 화순초의 김강석 지금 앞에 보이고 있고 김태산이 그 뒤를 뒤쫓고 있습니다.
네. 자, 김강석. 자, 여기서부터죠.
아, 마지막 직선 주로인데요.
스피드 경쟁입니다.
화순초의 김강석. 아, 지금 여기서 김강석.
자, 역전이 되죠.
자, 충남 하늘초의 김태산과 화순초의 김강석의 대결. 자, 두 선수의 대결이 막상막하의 대결 치열합니다. 치열합니다. 아, 육안으로 봤을 때는 거의 동시에 들어왔는데요.
네.
엄청난 레이스가 펼쳐졌습니다.
자, 다리가 먼저 들어온 선수가 있고 가슴이 먼저 내민 선수가 있는데, 자, 육안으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팔백 미터 경기인데 마치 이 백 미터 경기 같은 아주 치열한 그런 접전이 마지막 어, 피니시 라인까지 펼쳐지는 그런 한판이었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었던 이번 경기 남자 초등부 육 학년부의 팔백 미터 결승전 경기였습니다.
자, 육상 경기는 동체가 먼저 피니시를 해야 돼요.
네. 네.
자, 다리가 먼저 들어온다고 일 위가 아닙니다.
네.
동체라고 하면은 어깨에서 어, 허리 부분까지를 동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깨 쇄골 부분부터 앞으로 나와야죠.
네. 네. 자, 마지막 바퀴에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이 선두 그룹의 치열한 싸움이 이어졌습니다.
자, 지금처럼 스피드가 없으면은 입상할 수 없어요.
네. 그렇네요. 자, 이 화순초의 김강석 선수 마지막에 놀라운 스피드로 앞으로 치고 나오는 모습이었고 김태산과 김강석의 대결이 마지막까지 치열했습니다. 아, 정말 네, 육안으로 봤을 때는 글쎄요.
아, 판단하기 어렵는데요.
<laughs>
<laughs>
아, 정말 과학기술의 힘을 좀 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일단 공식 기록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기록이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천분의 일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렇죠?
아, 나왔습니다.
아, 네.
이런 경기가 다 있었네요. 영 점 영영육 초 차이.
천분의 육 초 차이죠.
네.
아, 김태산 선수가 천분의 육 초 차이로 김강석 선수를 <laughs> 누르고 일 위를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팔백 미터 경기였습니다만은 아, 천분의 육 초 차이로 일 위와 이 위가 갈리네요. 네. 아, 마지막까지 이, 이 화순초의 김강석 선수가 사실 선두였거든요. 어, 하지만 충남 하늘초의 김태산 선수가 이 마지막 피니시라인 앞두고에 시작했던 막판 스퍼트, 아, 순위를 뒤집었습니다.
네. 천분의 육 초라고 하면은요, 일 초에 이천 개의 사진 이미지가 나오거든요.
네.
일 초에 이천 개.
네. 네.
그러니까 그 이천 개의 사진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죠.
네.
어, 수직 슬립 비디오 모션이라 하는데, 참 이 백 미터도 아니고 단거리도 아니고 팔백 미터에서 이렇게 천분의 육 초로 가린다는 것은 참 보기 힘든 그런 광경이었었죠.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